성령이 여러분에게 말씀할 줄 믿어요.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나가라고. 성령의 음성을 들을지어다.
드릴 말씀은 어, 연방제 통일 문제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서론이 좀 정치 쪽에서 나왔습니다만은, 저는 이 정부가 왜 이렇게 경제도 망치고 안보도 망치고 모든 것을 이상하게 끌고 가느냐, 정신이 나가서 그렇게 하느냐, 아니라고 봅니다. 정신 말짱하다고 봅니다. 네, 말짱하다고 봅니다. 그 목표가 낮은 단계 연방제 통일로 가기 위해서 지금 대한민국 사회를 흔들고 체제를 흔들고 경제를 망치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증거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많은 정황 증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우리 국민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절대로 대한민국이 그 길로 갈 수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 이 정부가 취임하자마자 개헌을 하려고 한 것 기억하시죠? 예. 그리고 또 집권당 쪽에서 청와대 쪽에서 개헌안을 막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여러 차례 내놓았는데요. 그 개헌안 내용 중에 보면 이런 것이 있습니다. 우리 헌법 제일 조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여기에다가 대한민국은 분권을, 분권지향국이다. 이렇게 신설하려고 했어요. 이게요, 아니 대한민국이 그렇게 큰 나라라서 지금 분권으로 가야 합니까? 나라를 쪼개고 나라를 쪼개고 연방제, 남북 간의 연방제를 하기 쉬운 쪽으로 몰고 가는 것이다. 저는 이런 확신이 확실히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우리 헌법에 국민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국민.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국민은 어쩌고 저쩌고 쭉 나오는데 그 국민이라고 하는 단어를 전부 사람으로 다 바꿔놨어요. 이 개헌안에. 이 사람이 어디서 나온 건지 여러분 생각하실 수 있습니까? 북한이, 북한의 통치 사상이 되고 있는 주체 사상의 출발점이 인민입니다. 인민. 예, 모든 것은 인민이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그 위에 노동자가 중요하고 쭉 나오다가, 그런데 그 좋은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체제를 유지해야 하는 위대한 영도가 필요하니까 노동당이 독재해야 되고 수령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나가는 게 북한 주체 사상입니다.
그런데 인민이라고 하는 단어를 붙이지 못하니까 전부 국민을 사람으로 다 바꿔놨어요. 이 개헌안에. 이 북한 사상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보면 간이 뚝 떨어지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예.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 헌법 제사 조에는 보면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을 추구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유민주 질서. 그러니까 적화통일 안 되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하에서만 통일을 하도록 우리 헌법이 명령하고 있는데, 이 헌법 제사 조에서 자유라고 하는 두 글자를 삭제한 개헌안을 맨 먼저 만들었습니다. 이거 정말 천인공노할 일 아닙니까? 예? 지금 공산주의 국가들도요, 자기들을 다 민주주의라고 부릅니다. 인민민주주의라고 그럽니다. 인민민주주의. 거기서 자유를 떼내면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 개헌안을 보시면 그거 말고도 지방으로 분권을 시키는, 그러니까 심지어 맨 처음에 만든 그 안에는요, 지방경찰청장, 지방검찰청장을 지역 투표로 그 지역민이 투표하자는 안까지 나왔어요. 이걸, 이걸 그냥, 어? 도대체 왜 이러느냐. 모든 것이 저희가 보기에는 낮은 단계 연방제로 귀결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기필코 막아야 되고, 이것을 막아야 되는 사명이 종전까지는 두 번째 나라가 이걸 막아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 나라가 색깔이 이상해지니까 이제는 세 번째 나라가 이걸 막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특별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작은 기적이라도 만들어 달라. 큰 기적을 다음에 만들더라도 작은 기적이라도 만들어 달라. 세 번째 나라 사람들이 제발 좀 합치고 뭉쳐서 저 제도권 안에 들어가서 지금 비어있는 오른쪽 공간을 확실히 채워달라. 이런 주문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 자리에서 그런 요청을 했습니다. 이 세 번째 나라는 반드시 이승만의 자유민주 기독 정신을 계승하고 박정희의 부국강병 정신을 계승하는 정통 우파 정치 세력이 되어야 한다. 제 말씀 맞죠? 예. 그리고 또 이것도 주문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세 번째 나라는 제발 제발 자기들끼리끼리 해먹는 거 하지 말고 삼 대 애국 세력이 다 결집하는 정말 그런 정치 세력이 되어달라.
이 삼 대 애국 세력이 뭐냐면요, 첫 번째가 여러분과 같은 신앙 세력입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과 전국에서 유튜브를 보시는 많은 신앙인들, 이분들이 첫째 세력, 애국 세력입니다. 신앙을 믿는 분들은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못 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정말 기둥이 되어야 할 입장입니다. 기둥이, 나라의 기둥이 되어야 할 입장입니다. 두 번째 세력은 누구냐? 저 광화문 광장, 이승만 광장에서 온유월 떼약빛을 맞고 한겨울 눈바람을 맞으면서 사회주의 개혁에 반대한다, 공산화에 반대한다, 이렇게 싸워온 우리 애국 국민 세력, 이게 두 번째 세력입니다. 맞죠? 세 번째 세력은요, 세 번째 세력은 자신의 양심을 걸고 많은 불리함에도 무릅쓰고 칼날 같은 직설과 직언으로 이 문재인 정부의 경제 폭망, 안보 폭망에 항거해온 우파 지식인 세력이 세 번째 애국 집단이 되어야 한다. 첫 번째에 속하시는 분들은 이 유튜브를 보시는 국민 여러분과 여기 계신 여러분이 다 첫 번째 애국 세력 아닙니까? 그렇죠? 두 번째 애국 세력은 어떤 분들인지 아시겠죠? 세 번째 세력은 어떤 분들인지 아시겠죠? 멀리 보실 것 없습니다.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이 잘생긴 남자가 바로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예. 뭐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아주 젊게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십니까? 좀 심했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나이를 속여서 죄송합니다. 사실은 사십 대 중반인데 초반이라고 얘기를 해서요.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세 번째 나라는 이 삼 대 애국 세력을 포괄하는 제대로 된 우파 정당이 되어달라. 바로 이런 분들이 이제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낮은 단계 연방제를 저지해야 될 주역군이 되실 분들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낮은 단계 연방제, 연방제가 뭐냐? 어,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는 생업에 바쁘셔서 이런 문제 잘 분석해 보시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많이 분석한 저희 말을 들으시면 됩니다. 연방제 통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당연히 나라는 하나입니다. 하나이고 정부도 하나입니다. 중앙정부 하나입니다. 체제도 하나입니다. 경제체제, 정치체제 다 하나이고 외교, 군대 다 통일된 단일 국가입니다. 이게 연방제 국가인데, 그럼 왜 연방제라고 부르느냐? 먹고 사는 문제, 이런 문제에 관해서는 각 지방정부한테 자치권을 많이 주는 나라들을 우리가 연방제 국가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가장 전형적인 사례가 미국 같은 나라죠. 미국은 땅덩어리가 크고 연방제 국가인데 각 주마다 법이 조금씩 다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국 중앙정부가 두 개 있는 거 아니고 미국이 한쪽에는 민주주의하고 한쪽에는 공산주의 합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그 말이 안 됩니다. 군대 하나입니다. 미군은 미군이지 캘리포니아 군대, 아리조나 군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미국 군대는 하나입니다. 외교도 하나입니다. 주권도 하나입니다. 완전한 통일국가입니다. 연방제라고 하는 것은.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드리는 질문. 남과 북이 연방제 통일을 할 수 있을까요? 체제가 하나라야 되는데 북한은 사회주의, 북한식 사회주의 체제, 수령님을 모시고 백두혈통을 모시는 독재, 사회주의 독재 나라인데 대한민국은 우리 손으로 사람들을 뽑는 민주주의 국가인데 체제가 다른데 어떻게 한 체제가 됩니까? 이 체제를 합치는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전쟁을 통해서 어느 한쪽이 이기거나 흡수를 해서 어느 한쪽이 다른 쪽을 먹을 때 말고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헌법에 전쟁으로, 전쟁을 통한 통일을 우리 헌법에 없습니다. 평화통일을 하라 그랬죠. 평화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체제 하나인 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체제, 우리의 경제, 우리의 도덕, 우리의 모든 것이 북한을 압도하고 있어야지만 체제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연방제 통일을 북한이 하자고 그러는데 북한은 자기 체제를 절대로 놓지 않습니다. 전쟁을 해서 지든지 흡수되든지 그 말고는 절대로 자기 체제를 놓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연방제 통일이라고 하는 얘기는 사실상 아무런 실효성이 없는, 아무런 쓰잘데기도 없는 그런 선전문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 연방제 통일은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꼼수로 나온 것이 낮은 단계 연방제입니다. 자, 이게, 요게 또, 어, 아리까리한 용어인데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연방제를 하지 말고 살짝 약화시킨 낮은 단계 연방제를 하자. 요게 북한이 내놓은 술책이고, 거기에다가 그래, 낮은 단계 연방제 방향으로 통일을 추진해 나가자라고 합의 문서에 서명한 것이 이천 년 육일오 공동선언입니다.
육일오, 이천 년 육일오 공동선언 제이 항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은 이게 무슨 소린 줄 모르고 계셨겠지만 이 부분을 공부한 사람들은 가슴이 털컥 내려앉았습니다. 털컥 내려앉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 이천십팔 년에 우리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이 김, 김정은 만나서 판문점에서 판문점 공동선언한 거 제일 조 일 항 한번 보십시오. 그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맺은 남북 간의 합의를 철저히 이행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게 뭐겠습니까? 그게 그겁니다. 그게 지금 말하는 그게 이천 년에 그겁니다. 낮은 단계 연방제 우리 합의했지 않냐 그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자는 거냐? 북한의 안은 이런 겁니다. 북한 체제도 그대로 두고 남한 체제도 그대로 두고 그 위에다가 나라가 하나다라고 하는 지붕만 하나 씌워서 통일됐다고 선포하자는 겁니다. 이게 소위 말하는 이 체제 일 국가 낮은 단계 연방제입니다. 제대로 된 연방제는 아니잖아요. 체제가 두 개니까. 예, 그러니까 낮은 단계 연방제는 이 체제 일 국가, 이게 사람 잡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겁니다. 자, 북한에는 여전히 백두혈통을 섬기는 소위 수령 독재 국가로 남아있고, 대한민국은 지금 우리 체제, 이 체제로 그냥 남아있으면서 나라는 하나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젊은 분들은 깊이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 올림픽에 단일팀이 나가서 출전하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그 체제가 되면요, 두 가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제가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똑똑히 설명드리는 것이 오늘 저의 소임입니다. 첫 번째 위험, 첫 번째 문제는 헌법 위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헌법 제사 조를 보시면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을 추구한다. 우리 나라가 하나가 됐다는데 북한은 자유민주 체제가 아닌데 그게 어떻게 헌법 위배가 안 되겠습니까? 헌법 위배죠. 그래서 저 사람들이 헌법 사 조에서 자유라는 두 글자를 떼내려고 개헌을 시도한 겁니다. 이게 연방제하고 관련이, 낮은 단계 연방제 업무하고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헌법 위배다, 첫 번째로. 두 번째, 대단히 위험합니다. 북한에는 여론이 없습니다. 북한은 지도자가 얘기하면 그게 바로 여론이고 명령이죠. 아무도 반대하지 않습니다. 북한에는 인터넷 공간이 없습니다. 여기처럼 찬성 반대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인터넷 공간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개 합쳐서 한 나라다라고 선포하고 나서는 뭐든지 다 공유해야 되는데 북한의 해커들이 남한 인터넷에 들어와서 우리 여론을 호도하고 선전하고 오만 짓을 다 할 텐데 우리는 속수무책입니다. 우리가 북한에 사는 주민들에게 우리의 인터넷, 우리의 여론을 불어넣어서 우리 생각을 갖게 할 방법은 없습니다. 봉쇄되어 있습니다. 우리만 당하는 겁니다. 북한의 해커들은 세계 최강국 중에 하나입니다. 해킹 최대 강국이 중국, 러시아, 이스라엘, 북한 이런 나라들입니다. 우리만 당하는 겁니다. 우리만. 자, 그리고요, 북한, 대한민국을 침범하고 도발하는 북한 군대와 그 도발을 막아내고 피 흘리는 대한민국 군대를 한나라 군대라고 하면 그럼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군복을 다 새로 갈아입히고 어? 그럼 단일 지휘체제로 가자는 겁니까? 그런데 같은 군복 입은 사람이 한쪽은 도발하고 한쪽은 막아야 돼요? 이런 기막힌 일이 어디 있습니까? 도발하는 북한 군인을 우리 국군이 방어를 하고 쳐부시면요, 그거는 우리 국내법에 나라가 하나니까요, 살인죄가 됩니다. 살인죄가. 북한이 군대를 뿔 끓고 그 북한 쪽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침략해도 미국이나 세계 국제연맹이나 다른 나라들이 우리를 도와주기 어렵습니다. 왜? 이제는 이게 북한이라고 하는 주권국가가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주권국가를 침략한 것이 아니라 자기 나라 안에서 벌어지는 내란이니까 개입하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남북한 정당 정치 세력 연석회의 한번 모이자. 그렇게 모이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남한에는요, 자유민주주의 세력도 있고 신앙 세력도 있고 오만 세력이 다 있는데 북한에는 세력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단체는 많아요. 북한도 위장단체들을 이렇게. 그러면 그 사람들 다 모이면요, 자유민주주의 세력이 그게 소수가 되어버립니다. 이게 낮은 단계 연방제로 가는 것은 곧 적화 통일로 가는 중간 정거장이라고 하는 사실을 국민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 우리 젊은이들이 아셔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 말씀이 공감이 가시죠? 예, 공감이 가시면 우려와 같은 박수를 한번 치시. 그래도 뭐 우려와 같지는 않군요. <laughs> 예, 제가 지금 짧은 시간 안에 낮은 단계 연방제의 위험성을 말씀드렸는데, 북한은 천구백육십 년부터 지금까지 일사불란하게 낮은 단계 연방제 안을 주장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정부라는 사실에 저희 전문가들은 경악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부탁 말씀 드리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작은 기적, 큰 기적 세 번째 나라에서 이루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어, 이 운동을 주도하셨던 전광훈 목사님 감옥 가 계시는 거 저희도 어, 안타깝게 생각하고 밖에서 많이 성원합니다. 어, 제가 감히 성경 구절 하나를 좀 인용을 해보자면, 사실 제 여동생이 목사님이고 제 조카도 목사님인데 또 제 또 굉장히 친한 친구 하나가 성경에 바삭한 아주 성경을 열심히 많이 본 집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제가 물었어요. 너 같으면 그 전광훈 목사님 교회분들은 어떤 성경 구절을 가장 좋아할 것 같으냐 이렇게 물었더니만 걔가 제 친구가 얘기해 준 대목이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이라 그럽니다. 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의 것이니라. 그리고 그러면 감옥에 계시는 전광훈 목사님이 매일 외울 가능성이 높은 성경 구절은 무엇일까 이렇게 물었더니만 여호수아 일 장 말씀하고 로마서 팔 장 말씀을 저한테 들려줬어요. 여호수아 말씀은 이거라고 이겁니다. 어, 강하고 어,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라. 내가 어딜 가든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예, 그 얘기였어요. 로마서 얘기는 이겁니다. 참 저는 뭐 성경을 많이 보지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들어도 참 이렇게 가슴을 저미게 하는 그런 얘기인데, 현재 받고 있는 고난이 앞으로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예. 제가 뭐 공자님들 앞에서 문자를 썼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바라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예. 저는 두 번째 나라가 첫 번째 나라를 이기는 것도 제가 우리가 바라고 있습니다. 당연히 바라고 있습니다. 잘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나라가 비우고 지금은 공백으로 남아있는 오른쪽 나라를 세 번째 나라 사람들이 채워주십시오.
국민들의 분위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문재인 저 사람이요 휴가 갔답니다. 뭐 국제회의를 했는데 몸이 아팠는지 뭐 피곤했는지 휴가 갔다는데 마 그럼 마 푹 쉬지, 건강도 안 좋은 분이 뭘 자꾸 휴가 갔다 왔다 그럽니까? 그죠?